혹시 제가 미처, 우리 농식품부가 미처 놓친 부분이 있으면 끊임없이 지적을 해주시고 잘 메모하고 잘 새겨서 할 일들을 확실히 챙겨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38차 미래성장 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도 그렇고 또 아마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발표 중간에 갑자기 갑툭튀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이런 순서를 갖게 돼서 죄송하지만 제가 그래도 꼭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잠깐 나왔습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이렇게 이런 포럼 개최하려면 사실 신경도 많이 쓰셔야 되고 손이 많이 가는데 우리 이상엽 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농기평 노수현 원장님 여러 관계자분들께서 이렇게 정성껏 준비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미래성장 포럼이 시작된 게 2014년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2014년인데 벌써 이렇게 38차까지 왔어요. 근데 오늘 주제는 저는 굉장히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AI 융합 미래 식의약 첨단 바이오 뭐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연계를 할 수 있지만 아무튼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AI와 바이오의 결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그야말로 이 시대를 관통하는 키워드들이 지금 농축된 것이고 이것이 왜 농식품부랑 무슨 상관이지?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정말 농업이 그 핵심에 있다라는 이야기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첨단 바이오 기술이라는 게 우리 농식품, 고품질 농식품을 생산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 농생명 소재 기반의 식의약품 개발을 이끄는데 우리가 뭐 법률도 도입하고 정책적으로 상당히 힘을 내고 있는 것이 그린 바이오, 푸드테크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야의 미래 바이오 산업에 있어서 핵심 동력이다, 바이오 기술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AI 융합은 우리 사회 전체에 걸쳐서 아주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농업 분야와 AI가 또 결합함으로써 우리 전 인류의 저는 식량 문제, 그 다음에 의료 문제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단초가 여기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저는 오늘 이 포럼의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전에 제가 이제 우리 기조 강연을 해주신 이규리 교수님 발표를 들으면서 되게 흥미로운 몇 가지 키워드들을 제가 메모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정밀 식량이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우리가 정밀 농업은 들어봤는데 정밀 식량이 뭐지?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이게 정말 많은 저는 함축성을 가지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또 첨단 바이오는 당연히 제가 좀 앞에 말씀드린 것과 같고요. 이것이 저는 인류의 빈곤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환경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이다, 첩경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규리 교수님께서는 굉장히 우리들을 위해서 아주 초보적인 수준의 몇 가지 키워드를 던져줬지만 함축하고 있는 그 의미는 대단히 저는 깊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흥미롭게 들었고 무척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교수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농식품부와 카이스트가 MOU를 체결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 농식품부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여기 있다고 보기 때문에 카이스트와 협력을 통해서 우리 농식품 분야의 이 도약을 한 단계 이끄는데 그야말로 카이스트가 가진 이런 지식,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결합을 하자. 그리고 이 속에는 AI, 바이오 모든 것들이 다 집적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우리 대통령님께서도 사실은 AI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요. 우리 부총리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정부의 모든 일원들이 지금 AI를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로서는 이 AI를 포함해서 이런 바이오 분야, 그리고 이 안에는 우리 농업 분야가 당연히 포함됩니다. 이 첨단 기술들이 정부로서는 현장에서 빠르게 활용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연구개발에도 좀 더 투자를 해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문 인력 양성하는 데도 또 더 힘을 내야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아직 시대적으로 못 쫓아오는 규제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이 규제를 개선하는 일은 정부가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좀 하겠다. 지금까지도 해왔지만 지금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강도 높게 이 일을 해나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일을 정부가 혼자 찾아서 하기에는 사실 속도감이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민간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내주셔야 되고요. 그 아이디어가 실현될 수 있도록 정부는 보다 개방적이고 유연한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 그리고 국내외의 협력도 한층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것, 이것을 지금 인식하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미처, 우리 농식품부가 미처 놓친 부분이 있으면 우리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이 끊임없이 지적을 해주시고 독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들을 저희들이 잘 메모하고 잘 새겨서 정부가 할 일들을 확실히 챙겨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